안녕하세요. 오늘 숨바꼭질 어 숨바꼭질 게임 할 건데 제가 하는 게 너무 답답하실 것 같아가지고 몇 번을 해봤어요. 십 분도 안 됐지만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할 건데. 응. 어. 밑에 사람 있다. 그 숨, 그 무궁화꽃이 하는 구간을 깨가지고 여기로 오게 됐는데 여기에 보시면 무언가를 비출 수 있을 것 같다고 여기에 떠요. 그러면 구슬이 있어요. 구슬. 구슬에 적혀있는 디아이이가 거울에 비쳐 삼육이, 삼일육으로 보인다. 무언가를 끼울 수 있게 되었다. 십육. 야! 누가 방, 문을 잠궜어요? 동력으로 보이는 무언가가 병에 있다. 하인의 일기 투. 하인들이 죽어나가고 이젠 나와 A만이 남았다. 이 집이 저주받은 집이란 소문이 났다. 나는 이것이 무서웠다. 이대로는 안 돼. 공포에 질린 A가 계속 중얼거렸다. 그 순간 그래서 식물이 따른 안 돼. 네, 더 이상 쫓아오진 않습니다. 이 게임의 방식이죠. 여기에서 아닌데. 그녀? 그녀가 얼마나 못 가 죽고 말았다. 그게 다 그 녀석 때문이다. 그 녀석이 그러지만 않았어도. 나는, 나는 봤다. 그 녀석이 인, 그녀를 죽이려는 모습을. 가뒀, 가뒀나? 어. 열쇠를 가져가서 문을 엽시다.
식물실 열쇠. 꽃봉오리가 맺혀있다. 군데군데 곰팡이가 켜있다. 열어. 오, 깜짝이야. 죽어. 독 때문인지 꽃이 반응해 시들어버렸다. 꽃이 꿀을 흘리며 시들어있다. 요 빈병에다가 꿀병 해득. 찰칵! 어디선가 문 열리는 소리가 났다. 여기에서 일단 세이브를 합시다. 여기에선 더 이상 볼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짜다 나가는 순간 이렇게 빨개집니다. 제가 쫓아오거든. 이제 무언가를 얻어야 되는데 여기 일단 세이브. 어, 때리다. 그게 열렸나? 아니네. 야, 꿀 올려줄게. 안 되네. 어디에다 놓아야 되는 거지?
젠장, 죽었어. 어, 이제 어디에서 어디 뭘 얻어야 되지? 중요한 것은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. 사소한 곳.
준호야, 밥 먹고 가서 할머니 가스레인지 한 개 사.